E는 엠씨의 제곱으로 설명하는 질량 보존 법칙과 에너지 보존 법칙. 학교에서 따로따로 배웠다? 손. 질량은 보존된다. 에너지도 보존된다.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습니다. 그런데 원자핵 반응에서는 질량이 줄어들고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됩니다. 이 때문에 보존 법칙이 깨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. 하지만 변화된 질량과 에너지를 E는 엠씨의 제곱으로 환산하면 그 총량은 변하지 않습니다. 이 원리는 화학 반응에서도 적용됩니다. 발열 반응에서는 에너지가 방출되고 질량은 극미하게 줄어듭니다. 흡열 반응에서는 반대로 나타나고요. 다만 질량 변화가 너무 작아 우리는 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하죠. 그 이유는 E는 엠씨의 제곱에서 광속의 제곱 때문입니다. 광속도 크지만 제곱은 너무 크기 때문에 일상적인 에너지 변화는 질량으로 환산하면 측정할 수 없을 만큼 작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는 그 둘을 따로 보아도 각각의 보존 법칙이 잘 성립하죠. 결론은 이겁니다. 질량과 에너지는 서로 다른 게 아니라 같은 물리량의 다른 표현입니다. 그래서 현대 물리학에서는 질량 보존과 에너지 보존을 하나로 묶어 생각해요. 즉, 질량과 에너지는 총합으로 보존되는 거죠. 이번 영상은 E는 엠씨의 제곱의 마지막 편입니다. 이 공식은 상대성 이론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수많은 현상에서 검증되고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